새해 특별 아침 기도 마지막 날 말씀은 요한일서 4장 8절입니다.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이 사랑이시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처럼 사랑해야 하나님을 알게 된다는 말씀이죠. 새해 우리에게 주신 목표, 마음을 다하라. 다섯 번째 포인트는 마음을 다해야 사랑이다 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심은 믿는 자 누구나 잘 알죠. 하지만 하나님이 사랑 그 자체이신 사실은 목사들도 잘 몰라요. 성경에 요한일서에만 단 두 절, 8절과 16절에 기록되어 있죠. 그런데 이 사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일에서 그 어떤 사실보다 중요합니다. 우리가 아는 하나님 되심의 근본이 사랑이심이에요. 선하심, 은혜로우심, 신실하심, 그 모든 것의 바탕이 사랑이심입니다. 하나님이 사랑 자체이시니까 그 사랑이 무한하시고 또 조건이 없으시고 변하실 수도 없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것은 그 사랑이심으로 만물을 창조하셨어요. 그리고 사람을 지으셨습니다. 짐작을 해봐요. 사람 지으신 뜻이 뭘까요? 지으실 때부터 하나님이 목적하신 것은 하나님과 사랑을 나누도록 하시기 위함이에요. 이걸 깨우치는 것이 믿는 자들에게 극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아는 일에서 이보다 더 중요한 건 없습니다. 우리와 사랑을 나누는 그 목적, 그걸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예비하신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두 가지 캐릭터가 하나님 거룩하시죠. 그래서 거룩한 나라이고 하나님 사랑이시죠. 그래서 사랑의 나라입니다. 여러분, 이 사랑의 나라가 어떤 모습이라고 생각하세요? 하나님과 서로 사랑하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랑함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듯 사랑하는 거예요. 모두가 하나님처럼 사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상상이 되세요? 그게 하나님이 사람을 지으신 궁극적인 목적이에요. 그것을 바라보시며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장 큰 계명, 또 그 다음 큰 계명을 말씀해 주셨죠. 하나님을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사랑하라. 우리가 하나님처럼 사랑하는 훈련입니다. 하나님이 목적하신 하나님 나라에 우리를 맞춰가는 훈련이죠. 어제 그 거룩함이 마음의 일이란 말씀 나누면서 거룩한 나라에 나를 맞춰가는 일이 성화라는 사실 나눴죠.
그처럼 사랑의 나라에 나를 맞춰가는 훈련이 이 첫째 계명이에요. 그런데 여기서도 핵심이 뭐예요? 마음을 다하여입니다. 역으로 생각해 봅니다. 만약에 우리가 마음을 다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아니란 말씀 아닌가요? 마음을 다한다는 게 곧 사랑함이라는 말씀이겠죠. 사람 간에도 마음이 없는 사랑은 껍데기이듯이 하나님을 사랑함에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그 사랑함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듯이니까 내 마음을 다 쏟아들여야 하는 거죠. 게다가 그 다음으로 큰 계명이 뭐예요? 이웃 사랑이죠. 그런데 예수님이 주신 새 계명 아시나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건 하나님처럼 사랑하는 훈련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내 자신을 맞춰가는 훈련입니다. 여러분, 이 땅 삶이 하나님 나라 들어가기 위한 훈련장이란 사실 아세요? 그 훈련의 내용이 뭡니까? 마음을 다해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마음을 다해 사랑하고 사람들을 마음 다해 사랑하는 거예요. 이 마음을 다하여가 곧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럼 이게 실제적인 문제를 다뤄야 합니다. 마음을 다한다는 게 사랑함이란 사실 알았는데 그게 마음 먹으면 될 일인가요? 하나님께서 가장 큰 계명과 다음으로 큰 계명을 주셨어요. 근데 왜 우리가 잘 못 지켜요? 실제 삶에서 행하기가 왜 어렵나요? 답은 분명합니다. 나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 훨씬 더 크기 때문입니다. 나 자신만이 아니죠. 세상에 있는 것들 사랑하는 것도 아주 큰 장애물입니다. 소위 사람 차원의 사랑, 조건적이고 차별적이고 얼마든지 변하는 사랑, 그거는 마음을 다하는 것과는 다른 차원이죠. 하나님이 사랑이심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사랑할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사랑이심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생생히 드러내 보여주셨습니다. 중요한 점은 그 사랑을 깊이 깨우치는가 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세요? 사랑할 수 있는 마음, 가장 중요한 것은 낮은 마음입니다. 사랑함이 위함이죠. 섬김입니다. 낮은 마음이 아니고선 이건 불가능이죠. 십자가에 대한 감동도 낮은 마음 아니고는 불가능입니다. 낮은 마음에 예수 십자가가 새겨질 수 있고 하나님 사랑에 깊이 감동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사랑이심을 깨우칠 수 있고 그래서 나도 그렇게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믿는 자가 깊이 깨울 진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서 받으실 유일한 것은 마음이라는 거예요. 마음 모두를 내드리는 거예요. 새해에 마음을 다해 하나님 사랑하기 힘쓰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예수 십자가로 보이신 하나님의 사랑이심을 마음 깊이 새깁니다. 그 무한하신 사랑의 품에 안겨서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마음을 다해 이웃을 사랑하게 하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